일제강점기 600만 보천교를 이끈 월곡 차경석이 있다. 그는 1880년 지금의 전라북도 고창군 부안에서 동학의 접주인 차치구의 장남으로 태어난다. 체구가 장대하고 걸출한 그는 10대 초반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따라 동학군으로 전장을 누볐고 동학혁명 이후에는 일진회의 전라도 순회관이 된다. 하지만 일진회가 친일로 기울자 탈퇴하고 손병희와도 뜻이 맞지 않아 새로운 길을 모색하던 중 28세에 증산 상제님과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다. 1909년 상제님 어천 이후 보천교의 지도자가 된 차경석은 뛰어난 조직 역량을 발휘하여 교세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데 1919년 교인수가 당시 조선 인구의 3분의 1인 600만 명에 이르게 된다. 교세 성장과 더불어 민중의 희망이자 구심점이 된 보천교는 이후 항일 독립운동과 교육 문화운동에도 적극 참여한다. 상해 임시정부와 김좌진 장군을 비롯하여 독립운동단체에 거금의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하고 민립대학 설립운동과 조선물산 장려운동에 참여한다. 또한 보광사라는 출판사를 설립하여 잡지 보광을 발간하고 최남선이 운영하던 일간지 시대일보사를 인수하기도 한다. 그리고 1921년 차경석은 경상도 함양 황석산에서 고천제를 올리고 국호를 시국, 교명을 보화라 선포하며 새 왕조 건설에 놀라운 선언을 한다. 이어 전라도 정읍 대흥리에 경복궁 근정전보다 규모가 더 큰 11전을 비롯하여 45동의 크고 작은 부속 건물을 짓는다. 하지만 일제는 보천교가 독립운동의 심장부이자 민중의 구심점이 되는 것을 염려하여 집요한 음해 공작과 탄압을 펼친다. 이에 보천교는 점점 쇠퇴하게 되고 1936년 월곡 차경석이 57세의 일기로 순도하자 3개월도 채 안 되어 보천교는 일제에 의해 강제 해체되고 만다.
보천교는 11전을 비롯하여 45동의 부속 건물을 짓는데 당시 돈으로 무려 150만 원이라는 거금이 들어갈 정도로 규모가 대단했는데요. 하지만 하루아침에 강제 처분되면서 11전을 비롯한 부속 건물들은 해체되어 전국으로 팔려나가죠. 11전은 뜯겨져 지금의 조계사 대웅전을 짓는 데 사용되고 정화당과 보화문은 전주 역사와 내장사 대웅전으로 재탄생되죠. 또 청와대의 청기와도 원래는 11전 부속 건물에 청기와를 옮겨 사용한 것입니다.